예, 안녕하세요. 안전보건공단에서 최근 각종 안전사고 관련 사례집을 속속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화학사고 사례집을 공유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과거의 사고를 반면교사로 라는 캐치프레이즈로 화학사고 사례집이 작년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근본에는 파트 1, 2 현장의 사고 사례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안전보건공단에 다운로드 받아서 화학사고 사례집을 탐독하시면 좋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폐드럼통 폭발사고인데요. 폐드럼통에 구멍만 뚫었을 뿐인데 드럼통 옆면에 용접기 토치를 대고 불과 2초 후에 드럼통이 폭발해 날아올랐다 라는 내용입니다. 좌측 하단부에는 재발생 시의 그 환경을 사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작업 중이던 땡땡씨는 드럼통에 정면으로 맞았고 뒤통수를 바닥에 강하게 부딪히며 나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기업의 대표 땡땡씨는 시너 드럼통 안의 물질이 위험하다는 것을 몰랐던 것 같고 용접기를 사용하면 쉽게 구멍을 뚫을 수 있는 거라 스스로 생각하여 용접기를 사용한 것 같다고 이렇게 사고조사에서 답변을 했습니다. 드럼통은 재활용 용도로 많이 쓰고 있지만 내부 물질에 따라서 조심을 해야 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폐드럼통은 빈통이지만 밀폐 상태로 있기 때문에 위험한 환경입니다. 그리고 유증기인 가연성 물질이 채워져 있고 소량이라도 점화원만 있다면 폭발로 이어질 수 있는 흉기 또는 위험한 물질이라고 하겠습니다. 폭발이 발생한 드럼통은 원래 도장 작업을 할 때 도료의 희석제로 사용하는 시너가 들어 있었습니다. 내용물은 다 쓴 빈 통이지만 드럼통 뚜껑에 달려있는 주입구와 환기구가 모두 마개로 닫혀 있었기 때문에 밀폐 공간이 형성된 상태에서 용접가스나 화염이 접촉이 되면 폭발이 됩니다. 참고로 툴루엔은 인화점이 4도씨인 가연성 물질입니다.
드럼통의 사용 유의사항인데요. 용접기로 절단할 경우에는 내부의 인화성 액체를 세척 또는 청소를 깔끔히 하셔야 됩니다. 인화점이 낮은 윤활유랄지라도 용접열로 증발하면서 폭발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폐기물 처리 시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폐드럼통은 당연히 사전 세척을 하셔야 되고, 기계류 운반 시에는 구동부, 즉 유압 또는 스프링 형식의 구동부가 있는데 구동부가 조작되지 않도록 락킹을 하셔야 운반 과정에 협착사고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용기 내부에 폭발 분위기가 조성되지 않도록 질소 등과 같은 불활성 가스로 대체하는 방법도 쓰고 있지만 현장에서 많이 쓰고 있는 폐드럼통은 특별히 절단 또는 가공 시 조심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산소 배관 폭발사고인데요. 산소 배관은 왜 폭발할까요? 산소는 단순한 공기지만 고압으로 압축했을 경우에는 위험한 물질이 됩니다. 공장의 근무자가 단지 산소 배관을 열었을 뿐인데 제강 공장으로 보내는 배관의 밸브를 여는 과정에서 장시간 닫아두었던 밸브를 열면서 폭발사고가 발생했습니다. 2020년 원래 이날은 땡땡씨의 근무일이 아니었다. 오늘 작업은 원래 다른 담당 직원이었지만 마침 그 직원이 코로나19 확진으로 인하여 자가격리를 하던 상황이라 밸브 개폐 업무를 담당하는 협력업체가 조작을 했다고 합니다. 산소는 공기 중에 21% 정도 함유되어 있는 혼합 물질이다. 다만 이것을 산업적으로 활용하려면 질소, 아르곤 등이 섞여 있는 공기에서 산소만 추출해내야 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고압 순수 산소는 위험한 물질이기 때문에 취급 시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관련 배관의 사진인데요. 오른쪽은 폭발하면서 파손, 파열된 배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관의 개통을 잠깐 보시면 차단 밸브의 전후단에 equalizing 밸브가 있어서 균압 밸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압 산소 배관을 조절할 때에는 균압 밸브로 반드시 전후단의 압력 차이를 확인해서 압력차가 equalizing 되면은 이 차단 밸브를 수동으로 서서히 열어서 가압시킨 후 원격으로 이렇게 조작을 하셔야 되면 됩니다. Equalizing 밸브의 기능은 무엇일까요? 차단 밸브의 수동 조작이 원활한 원인도 있지만 배관의 유속이 급격히 증가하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산소의 특성입니다. 산소는 공기와 같이 질소와 혼합되어 있으면 상당히 안전한 물질입니다. 그렇지만 고압의 순수한 산소는 폭발성 위험 물질이 됩니다. 그래서 밸브 전후단에 압력차가 있을 경우 이 상태에서 밸브를 개방하면 유속이 빨라지면서 화재, 폭발 우려가 있습니다. 이때의 점화원은 일반 탄소강 배관에서 철 부스러기와 고속 충돌하는 경우 화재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조작 절차의 유의사항은 밸브 전후단의 압력차 균형을 확인 후 차단 밸브를 개방해야 됩니다. 그리고 산소 배관의 재질은 일반 탄소강이 아닌 스테인레스 강을 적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철 부스러기로 인한 고속 충돌로 폭발 화재가 발생되지 않는다고 하겠습니다. 산소의 위험성 및 취급 방법인데요. 취급 저장 방법에서 감압 밸브에 그리스와 같은 오일이 묻지 않도록 할 것. 그러니까 밸브 주위에 오일이 있으면은 이게 점화원으로 작용이 됩니다. 압력을 가하거나 자르거나 용접 등 가공할 경우에는 불꽃, 정전기 또는 다른 점화원에 노출되지 않도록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왼쪽의 그림은 방호벽이 있고 콘크리트 방호벽이 있고 인근에 밸브가 있어서 폭발을 방지하면서 폭발로 인한 피해를 원천 차단하면서 밸브를 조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압산소 배관의 조작은 이런 안전시설을 갖추도록 하고 있습니다.
Equalizing 밸브가 없는 차단 밸브를 조작할 때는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당시에 사고난 그 현장의 절차서를 잠깐 보시면 급격한 조작은 폭발이 우려되므로 서서히 조작할 것, 이렇게 써 있는데 서서히 조작이라는 의미가 다소 애매모호합니다. 그래서 계량화된 수치를 제공을 해서 어떠한 수준, 어떠한 속도로 조작을 하라는 그런 메시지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밸브 전후단의 압력이 같음을 확인하고 차단 밸브를 개방하시오. 이런 경우에는 전후단의 균압 상태를 확인하는 설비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전단, 후단의 압력계가 있어서 압력계를 확인 후에 이렇게 개방을 해야 되지, 만약에 압력계가 없다면 이 절차는 지킬 수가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방호벽 뒤에서 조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현장에 방호벽이 없다면 방호벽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작 절차서 이해가 좀 어려운데요. 보통 오래된 공장 같은 경우는 절차서가 영어 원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영어 원문은 전문가가 입회해서 한글로 쉽고 명확하게 해설을 하셔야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활용이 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예, 이상 정부에서 발표한 화학사고 사례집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